안녕하세요. 작은 다육정원입니다. <laughs> 왜 반하 다육이 아니고 다시 작은 다육정원이냐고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한 2주 정도, 2주 살짝 넘게 반하 다육으로 활동을 했었는데, 이게 닉네임도 반하 다육분이 계셨고, 또 그 다음에 애칭인 분도 반하가 계셨고, 그 다음에 다육이 매장님도, 매장 하시는 분도 저랑 비슷한 이름이 또 계셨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혼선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또 답변을 해드렸어야 됐고, 그러던 와중에 이제 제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조금 친분이 있는 언니들도 그렇고, 원래 네 이름이 가장 예쁘고 잘 어울렸다. 그런 의견들을 주셔가지고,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래, 나는 이 작은 베란다에서 작지만 다육이로 작은 정원을 한번 꾸며보자 라는 생각에 작은 다육정원이라고 이름을 지었었거든요. 무슨 바람이 불어서 <laughs> 갑자기 이름을 바꿨는지 정말 저도 이름을 다시 이렇게 정정하게 돼서 너무너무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는 계속 작은 다육정원으로 활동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 이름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이런 쪼꼬미 다육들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이 왼쪽의 아이들은 다사랑 다육에서 온 아이들이고, 이 오른쪽의 아이들은 반야 다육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근데 이 다육들이 우리 지난해 습설이죠. 엄청나게 많은 눈이 내렸었는데 그 눈 때문에 다육 농가들의 피해가 굉장히 컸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매장 사장님들께서 이렇게 판매처를 열어주셔가지고 우리들도 매니아들도 많이 구매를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도 전부 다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지금 한파잖아요. 그래갖고 이 한파 때 또 이렇게 싸게 또 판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아이들을 저렴한 가격에 가져올 수가 있었는데, 다육이가 싸고 물건이 좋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마냥 그냥 기뻐할 수는 없더라고요. 우리가 그 사정을 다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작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저도 이렇게 구매를 했답니다. 자, 가까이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자, 얘는 엔드레스래요. 엔드레스. 참 이쁘죠. 말간 같은 색감에 이 엄청난 자구 수량 좀 보세요. 얼굴이 몇 개야? 타글타글한 이런 다육도 참 매력있죠. 하엽대기는 정말 짜증나지만 <laughs> 너무 예뻐요. 얘도 약간 젤리젤리하게 변하는 아이인가 봐요. 자, 얘가 하나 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laughs> 어떻게 옷이 벗겨졌어. 얘는 에센스라는 아이인데 얘가 종자포트라고 하나요? 이 종자포트에 이렇게 큰 얼굴이 4개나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얼굴까지 합해가지고 하나, 둘, 셋, 4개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정말 항상 빨갛고 까만 다육들 보다가 이런 다육들 보면 또 한번 신선하죠. 그 다음에 얘는 창인 것 같아요. 이거 나이키를 제가 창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 봐봐. 너무 귀엽죠? 저는 이렇게 큰 창을 보면은 정말 잘생기고 멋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조그마한 창 보면 창의 그 포스다움은 없지만 이렇게 귀염귀염하는 키우는 맛이 또 따로 있답니다. 자, 이 나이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걸 자세히 보면서 알았어요. 이게 스위티라는 아이인데요. 그 이쁘이쁘라는 동생이 또 요거를 선물해 줬더라고요. 정말 너무 이쁘죠. <laughs> 이름도 이쁘고 얼굴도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보진 못했지만 그 이쁘이쁘가 마음씨도 착해서 또 저희의 이렇게 이쁜 다육을 선물해 주셨답니다. 스위티. 이건 좀 빼놓고 다칠까봐. 자, 그 다음에 이 다육이, 정말 이 오동통한 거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얘가 로즈베리래요. 로즈베리. 와, 정말 너무 예쁘죠? 이거 통통해가지고. 이거 정말 잘 고른 것 같아. 내가. 너무 예뻐. 통통해. 귀여워. <laughs> 로즈베리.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요건 또 요것대로 이뻐요. 이거 크림 스무디. 이 크림 스무디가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약간 펄감이 있는 아이고, 백분감이 있는 아이고, 하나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정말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는데 지금 해가 없어가지고 구름에 가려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잎장이 너무 예뻐요. 정말, 정말 밤하늘의 별처럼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작은 별들이 깨알같이 막 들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거 너무 매력 있어요. 네, 백분도 이쁘지만 이런 것도 이쁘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 아시고 계시는, 이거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거 이름이 쓰다만 것 같은데? 이게 스라이아크? 스아라크? 이게 뭐지? <laughs> 아니, 제가 이거 이름 알고 있거든요. 이게 뭐지? 아, 스타마크, 스타마크. 아, 스타마크, 스타마크. 스타마크. 스타마크네요. 스타마크. 이거 3도짜리 너무 귀엽죠? 어쩜 이렇게 귀염귀염할까. 그러니까 이게 좀 큰 다육들은 큰 다육들대로 매력이 있지만 이렇게 작고 조그만 것들은 또 이 작은 매력들이 또 있어요. 이 작은 잎장들 봐봐요. 스타마크. 너무 귀엽다. 이거는 다리님이 입행하신 건데 제가 당첨이 된 거네요. <laughs> 다리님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얼마 전에 그 너는 어디가 아프니? 라는 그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위즈 뷰티가 나왔었는데 그 다육이가 바로 이 아이랍니다. 정말 이쁘죠? 원래 이 색감이에요. 이 검정 라인에 얘가 묵으면 묵을수록 더 새까맣게 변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보여드린 다육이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요, 이거. 그때는 이게 물이 찼잖아요. 물 찬 다육이. 물 찼던 다육이가 지금 어때요? 조금 회복해가지고 정상적으로 하엽이 지고 있죠. 요럴 때 제가 물을 한 바퀴 이렇게 추위가 오기 전에 한번 둘러줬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역광이라서 나 참 좀 그렇네. 보여드리기가 참말로. 이게 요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의 본 모습은 원래 이렇습니다. 요렇게 검정 라인을 갖고 있는 이 아이가 진짜 위즈뷰티예요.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아파서 저렇게 변해버렸어요. 좀 더 이제 또 이제 해를 좀 많이 받고 건강해지면 이 모습이 나타날 거랍니다. 위즈뷰티 너무 예뻐요. 와, 이거 몇 두야? 하나, 둘, 셋, 다섯 두, 5두요, 5두. 하나가 가운데 없어. 5두입니다, 5두. 아싸, 나이스. 엄청 저렴하게 샀어요, 제가. 자, 이거는 SP인데요. SP. 아까 스무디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지만 틀려요. 얘는 잎장에 각이 또 살아있고요. 이거는 약간의 백분감이 있어요. 진짜 살짝, 살짝. 파우더감이 살짝 있는데, 이게 진짜 잘 보이려는가 모르겠어요. 아, 정말 해가 안 도와주네. 아, 정말. 얘는 SP래요. 이거 이름이 뭘까요? 참 이쁘네요. 자, 이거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킹덤 보스 금. 너무 이쁘죠? 이것도. 제가 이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나 봐요. 윤기가 막 반짝반짝 나는 이런 아이들. 제가 반야다육에서도 이걸 구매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예, 킹덤 보스 금. 너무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아, 너무 이뻐. 이거 웨딩드레스래요. 이 웨딩드레스랑 비슷하게 생긴 다육이가 또 하나 있거든요. 있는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너무 예뻐요. 제가 이거를 딱 선택했는데 세상에, 나교 언니께서 또 이거를 저에게 대신 결제해 주시겠다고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싸, 아싸. 진짜 이뻐요. 이거 웨딩드레스. 이쁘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공짜로 받았는데 보내지 말라고 보내지 말라고 그랬는데 사장님께서 주셨어요. 다사랑 다육 사장님께서 이걸 또 두 개나 저한테 보내셨어요. 이거 와인 피치. 정말 난 이렇게 작고 따글따글한 다육이 처음 봐요. 와인 피치 중에. 너무 이쁘죠? 이것도. 색깔 이거 다 묻은 거 봐.
그래서 이거 안에 얼굴 엄청나요. 근데 이게 제가 저한테 두 개나 있어요, 진짜. 누가 같이 다육이 키우면 이거 진짜 하나 드리고 싶어. 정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아이. 자, 이거는 비타제리라면 비타제리. 비타체리? 비타제리. 비타제리래요. 뭐 비타체리가 어울리는 이름 같은데 비타제리. 한번 제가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아, 너무 예쁘다. 입장도 이게 통실통실하네. 너무 예쁘죠. 귀여워. 이거 봐봐. 정말 분홍 빛감에 이렇게 산딸기 같은 이 빛감에 너무 예뻐요. 뒤에서부터 입장이 붉어진 아이. 너무 예쁘다. 사랑스럽다. 자, 여기서 이제 다사랑 다육 저기 언박싱이 끝났고, 이제는 반야 다육에서 온 것들 한 번씩 볼게요. 자, 어머, 이거 봐봐, 이거 화이트 초이스래요. 화이트 초이스. 이게 두 개에 3,000원인가 얼마인가 이렇게 샀는데 너무 예쁘죠. 이거 봐봐요. 귀염귀염이 너무 예쁘죠, 이거. 여기가 이제 해를 많이 보면 여기가 하트로 이렇게 불룩하게 돌기가 나오는 아이랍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귀여워. 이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블랙 사바스? 블랙 사바스, 블랙 사바스. 아, 예쁘죠? 이것도. 아, 이 반야 다육에서 제가 까망이들을 많이 고른 것 같은데 막상 또 보니까 까망이들이 몇 개 없네요. <laughs> 블랙 사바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로얄 스타. 정말 너무 이렇게 각지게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아, 정말 다 젖어가지고 이대로만 계속 자랐으면 얼마나 좋을까. 성장이 멈춰가지고 로얄 스타 이대로만 365일 이대로만 있어주면 정말 최고일 것 같아요. 너무 큰 욕심이죠. <laughs> 이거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리버풀. 리버풀은 똑같은 게 두 개가 와가지고 이제 합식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리버풀 너무너무 예쁜 아이 리버풀. 얘는 목이 참 많이 마른 것 같은데 영상 끝나고 제가 물을 좀 줘야겠어요. 자, 이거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사장님께서 저한테 변이로 준다 그랬는데 변이가 왔어요. 그래갖고 이거는 블라서밍 스페셜, 신상이래요. 블라서밍 스페셜 신상. 이게 약간 입장에 변이가 와서 더 예쁘다고 저에게 주셨답니다. 네. 또 까망이. 까망이. 얘는 블랙펄, 블랙펄. 블랙이 돼 있어가지고 펄감이 있어가지고 이름이 또 블랙펄인가 봐요. 블랙펄. 얘 너무 귀엽다. 쪼글쪼글해 보여서 만져봤더니 ip장이 단단합니다. 블랙펄. 귀엽네요. 이거 화분에, 하얀색 화분에 심어주면 얼마나 이쁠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 젤리, 그냥 젤리래요. 이름이 없어도 젤리일까? SP로 나갔을 텐데 무슨 무슨 젤리 같은데, 이거 이렇게 안 뽑아지네. 잠시만요. 들어서 보이고 싶어. 어떡해. 아유, 머리가 이렇게 봐봐. 진짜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이거. 하, 이거 어떡해. 이 색감. 이 색감 쉽게 나온 색감 아닌 거 아시죠? 너무 예뻐. 이런 거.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너무 예쁘다. <laughs> 이게 저한테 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제가 다 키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해맑음 젤리, 해맑음 젤리. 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지금 봐봐요. 약간 비슷비슷하게 그런 입장들을 산 게 되게 많아요, 이거. 아까 크림 스무디도 약간 이런, 약간 반짝반짝하고 반질반질한 입장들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젤리로 변하는 다육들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 페르몬이라는 아이랍니다. 페르몬. 아, 정말 너무 딸기 우유 같은 이 색감. 딸기 우유 빛감. 너무 예쁘죠? 이것도 사랑스러워요, 진짜. 아, 예뻐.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아이가 있을까요? 얘도, 이건 뭐야? 주피트? 주피스? 주피스라는 아이래요. 주피스. 얘도 신상인가? 처음 들어보는데 휴피스는 아닐 거고 루피스도 아닐 거고 이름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제가 혹시 이름이 틀리면 정정을 해서 자막으로 달아드리겠습니다. 루피스, 아, 주피스 같아요. 주자. 주피스. 얘도 통실통실 너무 예뻐. 안에는 다 젖어가지고, 아, 정말 너무 예쁘다. 그죠? 너무 예쁜 거 진짜 잘 골랐어, 이거. 주피스. 어머, 이것도 이쁘 이쁘가 져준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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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 이쁘라는 이름이에요. 이쁘, 바나. 이쁘야, 고마워. <laughs> 나는 몰랐어. 아니, 알고 있었는데 이건지는 몰랐어요. 뭐 하나 줬긴 줬거든요. 근데 정신없이 막 풀다 보니까 몰랐어요. 이쁘야. 너무 이쁘다. <laughs> 고마워. 잘 키울게. <laughs> 저도 놀라가지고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순간 목소리가 커졌네요. 아, 진짜. <laughs> 자, 이거는 콜드블루. 아, 이거 젤리가 여기 뭐 가운데가 젤리 젤리하게 변하면 진짜 이쁜 아이. 콜드블루. 아, 목이 너무 간지러워서 제가 물 좀 먹고 왔어요. 아우, 정말 날도 춥고 건조하고 이러니까 목이 금방 말 조금 몇 마디 되는데 금방 확 가네요. 아, 이거는 콜드블루. <laughs> 자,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말했죠. 킹덤 보스금 할 때 반야에서도 구매한 것 같다고. 네, 이게 왜 구매했냐면 입장이 이렇게 틀려요. 색감도 틀리고. 얘가 과연 같은 킹덤 보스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 이름만 같은 다른 종류의 아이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제 같은 환경에서 제가 키우다 보면은 얼굴이 비슷하게 변하면 같은 아이, 다르게 변하면 이름만 같은 아이가 되겠죠. 정말 <clears throat> 원래 제 목소리가 이렇게 갈라지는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근데 그 코로나가 처음 나타났을 때 한번 걸리고 나서 목소리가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면은 자꾸 그 목소리가 우리가 노래 부르다가 삑사리가 난다 그러죠? 그렇게 자꾸 목소리가 갈라지는 거예요, 제가. 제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유튜브 촬영하면서 알았어요. 그 전에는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속 말을 할 그게 없잖아요. 그리고 아니면 사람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차를 자꾸 마시면서 얘기를 하니까 몰랐는데 이거 하면서 알았어요. 그 전에는 그래서 제가 노래도 조금 하는 편이거든요. 좀 잘하는 편이에요. 근데 노래를 불렀을 때도 이렇게 약간 떨림이, 그러니까 뭐랄까 성대 자체에서 그 의도치 않은 떨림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코로나 후유증이 이렇게 무섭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절대 걸리거나 아프시면 안 돼요. 거기다가 최근에 걸린 독감까지 더해져 가지고 조금 목에 무리가 많이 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걸 느껴요. 자, 이렇게 다육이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laughs> 어때요? 쪼꼬미들이지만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작은 이런 화분에다가 이런 작은 아이들을 심어서 감상해 보시면 그 큰 다육들 보다가 또 이렇게 작은 아이들 보면 또 깜찍한 매력이 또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베란다에서는 큰 화분들 같은 경우는 해 요구량이 굉장히 많잖아요. 물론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작은 공간에서 여러 가지 다육들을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이런 조그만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